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허나 실용신안권이라는 구슬을 어떻게 잘 꿰어서 나만의 보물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느 날 생활 속에서 정말 멋진 아이디어를 문득 발견했거나 오랫동안 연구개발해 그 아이디어를 구체화했다고 합시다. 그럼 그 다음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고생 끝에 현실화한 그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이 채워가지 않게 하려면 바로 특허나 실용신안 등록이 필요한 것입니다. 특허나 실용신안 등록의 첫 번째 단계는 선행기술 정보 검색인데요. 선행기술 정보란 발명자나 출원인, 출원일과 공고일, 발명의 명칭과 설명, 특허 청구 범위와 도면 등이 게재된 정보 자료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생각하고 발명해낸 제품이 이미 기존에 있는 제품인지 아니면 유사한 제품이 있는지 여부를 특허 출원 전 미리 알 수 있게 검색하는 것이 첫 번째 관문입니다. 선행기술 조사는 이렇게 제품 구체화 후 사후에 조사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떤 제품을 개발하기 전 기존 특허를 회피하기 위한 전략으로 사전에 조사하는 사전 선행기술조사도 포함됩니다. 선행기술 정보 검색은 특허청에서 운영하는 특허정보넷, 즉 키프리스 사이트에서 국내외 대부분의 특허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선행기술 정보 검색을 통해 내 발명이 등록 가능하다고 판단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명세서 작성을 해야 합니다. 특허 출원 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바로 명세서 작성이며 그 중에서도 청구 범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청구 범위라는 것은 자신의 특허를 법적으로 보호받고자 하는 범위를 말하는데요. 이 청구 범위는 특허 출원 명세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특허권의 범위를 결정합니다. 즉, 내가 발명의 상세 설명에서 어떤 구체적인 설명을 적어 출원을 했더라도 특허 청구 범위에 기재하지 않았다면 그 부분은 법적인 보호를 전혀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해당 발명의 도면과 상세 설명 등을 바탕으로 최대한의 특허 청구 범위를 설정하는 것은 사실상 일반인에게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좁게 잡으면 유사기술이나 특허로 인해 내 특허의 경제성이 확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다고 너무 넓게 잡으면 선 등록된 기존의 다른 특허 때문에 특허 자체가 거절되는 사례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명세서 작성이 끝나면 출원 서류를 특허청에 제출하는 절차, 즉 특허 출원을 해야 합니다. 명세서를 포함한 출원 서류를 특허청에 직접 제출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특허로 홈페이지를 통한 전자출원이 많이 이용됩니다. 간략하게 전자출원 프로세스를 설명해드리자면 나만의 특허 고객 번호를 부여해달라고 신청을 해야 하고 공인인증서를 이용해서 등록한 후 사용자 등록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자출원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으면 1차 관문까지는 도달한 것입니다. 이후 본격적인 전자출원 절차가 시작됩니다. 미리 작성해 놓은 요약서와 명세서, 도면 등을 통합 명세서 작성기를 통해 입력하고 출원서 서식을 서식 작성기를 통해 작성해야 합니다. 이렇게 만든 서류를 전자출원 소프트웨어에 온라인 제출을 통해 특허청에 접수합니다. 이때 비로소 접수번호와 납부자 번호, 출원번호 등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후 특허청에서 자신이 제출한 문서의 처리 결과 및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내 특허가 만약 외국에서도 생산하거나 판매할 계획이 있다고 하면 국제 출원도 1년 이내에 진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국제 출원은 국내 출원 시에 제출한 명세서가 기초가 되기 때문에 출원 명세서 작성은 더욱더 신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렵게 특허 출원을 한 이후에도 특허가 등록되기까지는 여러 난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 분할 출원, 변경 출원의 필요성이 있을 때 그것을 처리해야 하고 특허청이 특허 거절 이유를 통지하면 적절히 보정해 대응하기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아이디어와 발명을 내 것으로 만드는 특허 출원 과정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내 제품을 좀 더 빨리, 좀 더 많이 눈에 보이는 경제적 성과로 만들고 싶다면 처음부터 변리사의 도움을 받아 강한 권리 범위를 설정하여 출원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특허 사무소에 찾아오시는 분 중 혼자서 준비하다가 시간을 놓쳐 다른 사람에게 특허를 뺏기거나 청구 범위를 잘못 설정해 하나마나한 쓸모없는 특허가 되어버린 사례가 너무나 많습니다. 출원은 단순한 요식행위나 절차적 문제만은 아닙니다. 소중한 기술을 강한 특허로 만드는 과정, 바로 명세서 작성이 관건이기 때문입니다. 변리사는 기술을 더 강한 특허로 만들어내는 기술의 연금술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디어와 연구개발 성과를 변리사와 함께 강한 특허로 만드는 일, 여러분의 미래 재산 가치를 더 크게 만드는 일임을 잊지 마세요.